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밤새 큰 비가 내렸는데 비 피해는 없으셨는지요? 이곳 88체육관 볼링센터로부터 전국 고교 볼링대회 2005 부천대 학장배 고교 볼링 선수권 대회를 중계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은 전 국가대표 코치인 대한볼링협회 기술이사 이훈표 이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팀 경기를 보내드리는데요. 청소년 팀 경기는 일반부와는 좀 다른 방식으로 진행이 되죠?
예, 약간 다릅니다. 근본 2005 KBS 전국 우수고교 볼링대회는 세계 청소년 선수권 대회와 같은 방식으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네.
보통 성인 대회의 경우에는 6명이 한 팀을 이루어서 개인전, 2인조, 3인조, 5인조 경기를 치르는 데 반해 청소년 경기는 4명이 한 팀을 이루어서 개인전, 2인조, 4인조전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예, 각각 기량이 다른 선수가 한 팀이 되기 때문에 팀워크가 상당히 중요하겠군요.
예, 그렇죠. 개인전 경기는 그 개개인의 그 투구 능력이나 그 정신적인 능력이 점수로 나오지만 팀전의 경기에는 그 개인적인 능력 더하기 그 팀워크라든지 팀의 화합, 화이팅 같은 것이 모두 합쳐져 가지고 경기력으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예, 전국에 한 290여 명 되는 많은 선수들이 참가한 이번 2005 전국 고교 볼링 대회 오늘 남녀 4인조 결승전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여자부 4인조 2, 3위전 치러지고 있는데요. 상당고등학교 2선 2위로 올라온 팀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맞서는 대구 여자상업고등학교 학생들의 이 4인조 경기 이제 6프레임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두 팀이요 팽팽하게 접전을 하고 있어요. 동점을 기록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4프레임까지 77점을 기록했고 5프레임째에 나란히 9핀을 치고 스페어 처리를 해서 동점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대구여상 그리고 충북의 상당고등학교의 2, 3위전입니다.
지금 대구여상의 정보람 선수가 여섯 번째 프레임의 투구를 하겠습니다. 대구여상은 그 볼링의 역사 깊은 학교입니다. 약 11년 전 전통의 볼링 강팀을 이루고 있습니다.
초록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대구여자상업고등학교 정보람 선수. 지금 이 선수는 이제 두 번째 투구가 되는데요.
아, 왼쪽으로 많이 치우쳤군요.
네.
1번 핀을 살짝 맞아가지고 핀 액션에 의해서 9개의 핀이 쓰러졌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핀이 많이 남을 수도 있는데 상당히 행운이 깃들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대구여상 김갑득 선생님께서 지도하고 있고요.
예, 지금 보신 그 나온 분은 하얀 티셔츠를 입고 계신 이준열 감독 선생인데 지금 앉아 계셔서 잘 모르지만 키가 굉장히 크십니다.
네. 예.
키가 190이 넘으시는데 농구 선수 출신이세요. 농구 선수를 하셨고 그 선수를 하셨기 때문에 선수들을 지금 볼링 선수들을 좀 잘 도닥거리면서 지도를 잘하고 계십니다.
정보람 선수의 두 번째 투구. 스페어 처리합니다.
예, 무난히 스페어 처리를 했습니다.
자, 이어지는 투구는 충북 상당고등학교의 두 번째 투구자인 이장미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현재 3학년 선수입니다. 6경기 평균이 193.3이고요. 상당고는 이재옥, 이장미, 이영임, 송미애 선수 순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자, 예선 경기 평균이 204.2. 상당히 성적이 좋았던 선수죠.
예, 3학년 선수이고 아주 차분하게 경기를 이끌어간 선수입니다.
네.
1번, 3번 존으로 잘 들어갔습니다만은 10번 핀이 남았습니다. 자, 지금 상당고를 지도하고 있는 고병호 코치 10번 핀을 남은 것에 대해서 그 다음 투구자들에게 그 투구 방법을 지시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상당고 팀 가운데는 가장 예선 점수가 높았던 이장미 선수인데요. 자, 6프레임의 두 번째 투구.
지금 예, 공을 놓는 순간에 스텝이 엉켰어요.
미스가 나는군요. 네.
예, 왼쪽 발이 앞으로 쭉 슬라이딩이 안 되면서 살짝 걸린 모습을 보였는데요. 예, 지금 왼쪽 발이 instep이 안 됐군요.
자, 균형을, 네.
예, 지금 마지막 릴리즈 순간에 왼쪽 발이 몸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몸이 균형을 잡아줘야 되는데 instep이 안 되고 바깥으로 빠졌어요.
잡지 못했어요.
그 바람에 몸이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면서 스페어 미스가 나왔습니다.
네.
안타까운 순간입니다.
이제 7프레임에 들어서는 대구여상 상업고등학교의 이소현 선수. 6경기 평균이 192.8입니다.
자, 조금 두터웠네요. 1번 쪽으로 조금 치우쳤습니다.
네.
대구여상 선수들 첫 투구자가 1번, 2번으로 넘어갔죠. 그리고 이제 점점 1번, 3번 존으로 지금 맞춰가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6프레임까지 114대 105.
자, 대구여상 한 프레임 10핀 정도를 앞서가고 있습니다. 예, 무난히 커버를 했습니다.
네. 이소현 선수였습니다. 자, 4인조 경기에 선수들이 지금 차례차례 그 한 프레임 한 프레임 나오기 때문에 참 리듬을 찾기가 어렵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개인전 경기에는 한 번 투구하고 바로 자기가 투구를 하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가 없습니다만은 이렇게 4인조 같은 경우에는 세 번을 기다렸다가 투구를 하고 그 다음에 레인을 바꾸기 때문에 여러 가지 레인 적응이나
예. 어렵죠. 이영임 선수, 2학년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예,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앞 투구자가 10핀이 남았었는데 그 점을 잘 파악을 해가지고 정확하게 1번, 3번 존을 공략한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대구여상의 박고은 선수입니다. 평균 점수 191.3.
힘차게 투구했습니다. 아, 역시
네. 앞에 이소연 선수하고 같은 현상이에요.
예, 같은 라인이에요. 예, 지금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가고 있는데 조금 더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스탠스 서는 자리를 옮겨주는 방법하고 타겟을 옮겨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 타겟이 약간 오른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네, 스페어 처리하는 박고은 선수, 대구여상 3학년입니다.
예, 무난히 커버를 잘했습니다.
지금 대구여상이 8프레임까지 142점입니다.
자, 지금 상당고등학교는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추격이 발판을 마련했죠.
네, 송미애 선수 평균 점수 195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게임에서 승부를 결정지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프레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앞서 7프레임에 이영임 선수의 스트라이크를 이어갈까요? 송미애 선수 8프레임.
약간 균형이 무너졌는데요.
네.
아, 역시 이장미 선수와 같은 지금 투구 동작을 보였어요.
예.
마지막 스텝이 in step이 되지 않고 약간 아웃 스텝으로 빠지면서 균형이 오른쪽으로 무너지면서 릴리즈가 제대로 나오지 못했습니다. 느린 그림 보시겠습니다. 그렇죠? 예. 오른발이 뒤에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균형이 오른쪽으로 무너지니까 오른발이 오른쪽으로 나오면서 투구 동작이 균형이 무너졌습니다.
지금 뭐 5핀 남았습니다만 그래도 처리하기는
예, 어려운 스페는 아닙니다만 핀수가 많기 때문에 좀 부담은 되겠죠.
쉬울까요? 네.
다행히도 전 프레임에 스트라이크를 기록했기 때문에 핀 미스는 없습니다.
네, 두 핀을 남깁니다.
이런, 예, 5개의 그 많은 핀이 좀 부담이 됐던 것 같으네요. 스페어,
자, 양 팀이 지금 이제 레인을 또 다시 바꾸게 되죠.
예, 두 프레임을 남겨놓은 상태에서 레인을 바꾸고 1번 투구자와 2번 투구자가 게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실수가 났고요. 이렇게 되면 대구 여상의 방혜원 선수 부담감은 좀 준 셈입니다.
예.
평균 점수가 198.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아깝습니다. 예, 10번 핀이 남았습니다. 리듬이 아주 부드럽고 정확한 선수입니다.
네. 지금 대구 여상이 8프레임까지 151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20점 정도를 상당고등학교가 지고 있는데요. 9프레임, 10프레임 분발해야겠습니다.
스페어 처리하는 방혜선 선수, 대구 여상 3학년입니다.
역시 그 캐리어가 있는 선수가 마지막 결정적인 순간에 안정적인 투구를 하는군요.
네.
자,
상당고 응원단 열심히 응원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재옥 선수가 9프레임에 나서고 있는데요. 예선 평균 점수가 187.7, 3학년 학생입니다.
자력으로 이기기 위해서는 이번 프레임을 꼭 스트라이크를 기록해야 합니다. 아, 힘차게 투구 잘했습니다. 아, 아깝군요.
네. 이 7번 라인에서 선수들이 스트라이크를 내기가 참 어렵군요.
예, 7번 레인이 6, 8번 레인에 비해서 약간 밀리기 때문에 그 핀 앞에서의 그 공의 움직임이 좀 약한 것 같습니다. 그러한 점들을 좀 파악을 해가지고 투구를 해야 되는데 어린 선수이다 보니까 아직 그 레인 적응하는데 조금 어려운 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지금 8프레임까지 상당고 131점 기록하고 있는데요. 9프레임 두 번째 투구 이재옥 선수.
아, 이게 웬일입니까?
참 어처구니 없는 실수가 났군요.
예, 그 핀 앞에서의 공의 움직임이 약하다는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핀이 공이 휘어지지를 못하고 예, 또 밀려가면서 5번 핀만을 그 처리했습니다.
네.
두 핀이 남았네요.
네.
대구에서는 아주 편하게 됐습니다.
대구 여상의 이제 정보람 선수 스트라이크.
자, 승리를 축하를 하듯이 10번째 프레임 첫 번째 투구를 스트라이크를 장식했습니다.
네. 상당히 이제 여유를 갖고 투구를 하는군요.
예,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볼링은 정신적인 경기이기 때문에 마음이 안정되면 평소의 기량을 다 잘 발휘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대구 여상 9프레임까지 171점 기록하고 있고요. 10프레임. 자, 계속 보너스 점수 올릴 수 있습니다. 정보람 2학년 선수입니다.
예.
네.
두 번째 투구 역시
더블 스트라이크 두 번을 기록하는, 더블 기록하는 정보람 선수.
1, 3번 존을 정확하게 공략을 했습니다. 이 선수 푸시 어웨이가 아주 좋은 선수입니다.
네.
자, 동작 보시죠. 처음 동작인 푸시 어웨이가 부드럽게 잘 나가기 때문에 마지막 릴리즈까지 부드럽게 잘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 4인조 경기에서는 이제 이 선수들, 1, 2번 선수, 첫 번째, 두 번째 출전하는 선수가 가장 중요한 선수이기도 하고요.
예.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는 담력이 높은 선수인데요. 정보람 선수 제 역할 잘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투구입니다.
네, 지금 뭐 1번, 2번 존으로 들어갔네요.
네, 9핀을 쓰러뜨리면서 200점 기록하고 있는 대구여상.
예.
자, 이래서 예선 3위로 올라왔습니다만 결승에 진출하겠고요. 이제 충북 상당고등학교 예선 성적 2위를 거뒀습니다만 이제 이장미 선수의 마지막 투구로 끝까지 최선 다하는 모습 보이겠습니다. 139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당고등학교, 충북 상당고등학교 3학년 이장미 선수. 자, 쭉 하고 응원을 받았는데요.
<laughs>
역시 또 8핀을 1구에서 쓰러뜨렸고요.
자, 오늘 상당고 선수들이 조금 긴장을 한 것 같으네요.
네.
예, 평소에 그 안정된 투구 자세가 아주 그 강점인 팀인데 릴리즈 자세들이 다 조금 조금씩 네 선수가 다 불안한 것 같습니다.
네, 스페어 처리하는 이장미 선수. 현재 스코어 149. 이미 대구 여상은 200점을 기록해서요.
예.
예선 2위로 올라오고도 또 탈락이 되네요.
<laughs>
어제 개인전과 같은 현상이 빚어지고 있어요.
예, 아래 올라온 선수들이, 아래 올라온 팀들이 아주 분발을 하고 있군요.
이장미 선수의 마지막 투구 스트라이크.
자, 마지막 피날레를 스트라이크로 장식을 했습니다.
네. 자, 이래서 상당고는 159점을 기록합니다. 그래서 예선 3위로 올라온 대구여자상업정보고등학교 방혜선, 정보람, 이소연, 박고은 선수가 충청북도 상당고등학교를 물리치고 1, 2위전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지금 선수들 모습 보고 계십니다. 대구여상이 200점, 상당고등학교가 159점을 기록했습니다.
자,
부천대 학장배 전국 우수고교 볼링대회 남녀 4인조 결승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88체육관 88 볼링센터입니다.